안녕하세요. 저는 프린트카페 이화여대 정문점, 연대 서문점, 연신내역점 3개의 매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미 셀프 빨래방을 2개 운영 중이고 다른 아이템을 항상 염두에 두고 있었습니다. 위험 부담을 줄이는 거죠. 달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마라, 뭐 이런 심정이었어요. 프린트 카페는 선택보다는 발견이라는 단어가 더 정확한 표현입니다. 선택은 셀프 빨래방에서 이미 이루어졌으니까요. 고객과 부딪히지 않아도 된다는 장점이 크게 작용했습니다. 게을러도 성실하게 관리만 하면 되는 일이니까요. 꼭 한 개 매장만 관리하기엔 너무 심심할 거예요. 부업이라면 모를까. 투자자의 권리는 결정이나 거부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좋은 자리는 결정하는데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한나절 혹은 반나절이면 충분합니다. 중요한 지점입니다. 몇 가지 말씀드리면, 첫째, 재고. 정확히는 상품 재고가 없습니다. 관리가 용이할 뿐 아니라 고객을 의심하지 않아도 됩니다. 즉, 도난이나 파손의 우려가 거의 없습니다. 가져갈 것이 없으니까요. 돈은 둘째치고 마음이 편안합니다. 둘째, 지속성. 유행에 민감하지 않습니다. 늘 함께하는 것이며 지속성을 지녀야 합니다. 뭐든 시작하면 10년을 해야 하지 않겠어요? 종이에 프린팅된 글씨나 그림을 보는 일은 앞으로 더 줄어들지 않을 겁니다. 지난 이야기를 하자면 처음 PC와 모니터가 보급되면서 사람들이 종이 사용이 줄어들 거라고 예상했습니다. 하지만 그러지 않았습니다. 몇 년 전에는 전자책이 나와 종이책을 대체할 거라고 예상했습니다. 빗나갔죠. 셋째, 진입장벽입니다. 투자금이든 사람들의 인식이든 누구나 간편하고 쉽게 시작할 수 있는 일은 피하는 게 바람직해 보입니다. 비록 지연의 효과밖에는 없겠지만 빨래방은 편의점처럼 벌써 많아지고 있습니다. 자금과 점포 확보가 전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빠르면 일주일 안에 인테리어와 장비 입고가 가능하고 영업은 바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다른 건 담당자하고 상의하시면 됩니다. 인테리어는 거의 표준적인 형태를 취하고 있기 때문에 신경 쓸 일이 없습니다. 창업 비용은 이렇게 말씀드리죠. 매장 3개에 2억 정도 들어갑니다. 오차 범위는 플러스 마이너스 20%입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권리금이 들어가면 창업 비용이 상승할 수 있습니다. 상권하고 바닥 권리에 대해서는 자세히 말씀드리기 쉽지 않습니다. 팬데믹은 바닥 권리를 낮추는 효과가 있다는 말씀은 드릴 수 있습니다. 이틀에 한 번 정도 들러서 용지 채우고 먼지 제거하고 바닥 쓸기 합니다. 30분 이상 걸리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가끔 고객이 있으면 잠깐 주변을 돌다 와서 다시 정리를 합니다.
고객 관리는 청결, 장비 모니터링, 가끔 날아오는 환불에 대한 처리 정도입니다. 주인이 특별히 매장에 오래 있으면 고객들은 오히려 불편해합니다. 요즘 껌값이 얼마죠? 1,000원인가요? 단가가 참 인상적입니다. 저희 프린트카페 최소 결제 금액은 50원입니다. 97년 IMF, 2008년 모직이론, 그리고 2020년 팬데믹, 세 번째 경제 위기입니다. 저는 IMF 때 직장을 그만뒀습니다. 모직이론 얼마 후 하던 사업을 접었습니다. 한 번 일어난 일은 일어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두 번 일어난 일은 반드시 일어난다. 분명 세 번째 위기는 다른 대응을 해야 한다고 생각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